다년생으로 가꾸기 위해서는 지금 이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을 즈음 이 시기에 이 꽃대를 이렇게 일단 잘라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이 꽃대를. 그래서 우리가 꽃양배추의 꽃대를 잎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잎 사이 이렇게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새로운 새순이 나옵니다. 이 새순을 길러서 내년에 다시 예쁘고 컬러풀한 잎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다년생으로 가꾸기 위해서는 지금 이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을 즈음 이 시기에 이 꽃대를 이렇게 일단 잘라주는.